오늘 본문은 일 장과 이 장에 이어서 계속해서 에스겔이 선지자로 부르심을 받는 장면입니다. 하나님은 어두웠던 그 시대, 즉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에 포로되어 끌려갔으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순종하지 않는 패역한 행동을 하는 그러한 시대에 에스겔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에스겔의 시대뿐만 아니라 오늘날도 여전히 어두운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지요. 하지만 이 시대에 우리를 또한 하나님은 부르셨습니다. 우리가 때로는 두렵고 무섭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제자로 부르신 것입니다. 에스겔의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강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는 한 삼십 세 정도의 부르심을 받았는데요. 에스겔은 그 나이에 부르심을 받아서 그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오늘 본문 칠 절부터 구 절인데요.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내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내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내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에스겔을 향하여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를 그 이름처럼 담대하고 강하게 하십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복음을 전하다가 낙심하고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붙들고 우리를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을 붙들고 복음의 역사를 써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부르심을 받은 전도자는 어떻게 이 복음의 역사를 써 나갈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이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말씀을 붙들어야만 합니다. 오늘 삼 장을 살펴보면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앞에 두루마리를 펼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두루마리에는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이 담긴 내용이었지요. 그 내용조차 읽으면 참 읽기가 쉽지 않을 것인데 하나님은 그 두루마리를 에스겔에게 직접 먹으라고 하십니다.
에스겔이 그것을 먹자 꿀같이 단맛을 느끼게 됩니다. 이 모습은 에스겔 자신이 하나님의 메시지가 되어야 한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실제로 그는 다른 선지자들과 조금 다르게 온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습니다. 말 못하는 자가 되기도 하였고요. 토판을 만들기도 하고 또 왼쪽으로 누웠다가 오른쪽으로 눕기도 하고 머리털과 수염을 깎기도 하고 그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온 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였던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읽는 것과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 또한 중요합니다. 말씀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것이지요. 말씀에 단순하게 순종하고 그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이며 그리스도의 향기요 편지입니다. 복음의 역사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이들에 의해서 쓰여졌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어두운 세상 속에서 복음을 전하는 사명 말입니다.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또한 복음의 역사를 써 나가야만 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 부르심을 받은 전도자는 어떻게 복음의 역사를 써나갈 수 있을까요? 성령의 능력을 받아야만 합니다. 오늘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울려 퍼지는 가운데 주의 영이 에스겔을 들어 올려 가십니다. 그때 에스겔은 근심하고 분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주의 영이 임할 때에 비로소 에스겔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민족의 영적인 모든 상태를 보았고 느낄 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에스겔은 델아빕에 이르러 포로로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두려워 떨며 칠 일을 보냈다고 기록하는데 이 표현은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아픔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어렵고 고통스러운 사역으로 부르신 것에 대한 그러한 깨달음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그는 칠 일 동안 말도 못하고 앉아 있었습니다. 이처럼 성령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을 보게 됩니다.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느끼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 우리는 비로소 복음의 역사를 써가게 됩니다. 하나님의 아픈 마음이 영혼에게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사명을 붙들게 됩니다. 그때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권능이 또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부르심을 받은 전도자는 어떻게 복음의 역사를 써나갈 수 있습니까? 예, 우리를 파수꾼으로 부르셨다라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파수꾼의 임무는 성벽 높은 곳에 서서 눈앞에 닥친 위험을 성 안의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만일 적의 침입을 제대로 경고하지 못하면 그 성에 임한 그 비참한 결과에 대한 것은 파수꾼의 책임인 것입니다. 에스겔은 파수꾼으로 부르심을 받는데요. 히브리어로 이 파수꾼은 초페인데 이 뜻은 날카로운 눈으로 보는 것, 즉 감찰하는 것입니다. 그는 사명을 받은 자로 이스라엘을 향해서 경고해야 하는 그러한 사명이 있는 것이지요. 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예, 나를 대신하여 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죠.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전해야 하며 그에게 하나님의 대리인으로서의 권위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은 우리도 파수꾼으로 부르십니다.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며 하나님의 권능이 늘 삶에 머물도록 우리는 기도해야만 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바르게 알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로 서야만 할 것입니다. 에스겔의 말씀처럼 우리도 이러한 능력에 머무는 삶이 되고 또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신 주신 그 말씀 가지고 복음을 전하며 한 영혼에게라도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는 그리스도의 향기요 편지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에스겔 삼 장을 통해 어두운 시대의 빛을 밝히는 사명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말씀을 읽는 것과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말씀을 내 삶의 기준으로 삼고 정말 그 말씀을 가지고 씨름하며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하고 또 우리에게 절절히 필요한 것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로 또 그리스도의 향기요 편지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심 받았다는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의 역사로 하나님의 애타는 마음을 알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도 그 마음 갖고 영혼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가지고 그때야 비로소 복음의 역사를 써가게 됨을, 또 그 믿음의 역사를 함께 써가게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마음이 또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그 영혼 땅을 향하여 우리도 함께 기도하며 그 영혼을 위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를 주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파수꾼으로 부르신 하나님, 우리의 그 파수꾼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말씀을 올바르게 전하며 또 그 파수꾼으로서 성 안의 사람들에게 바른, 또 때로는 쓰고 아프다 할지라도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영혼들이 죽어가는 것을 볼 수 없는 아버지의 마음을 깨달아 우리도 함께 그 영혼을 위해 기도하며 그 영혼의 구원을 위해 함께 동참하는 구원의 역사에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